안녕하세요. Panamera_TV입니다. 2023년 1월 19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555일차 SPLG 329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S&P 500 ETF SPLG. Winners never quit, quitters never win. 부처님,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지혜와 용기 주소서. 2022년 3월 9일 낙산사에서. 이건 제가 늘 쓰는 표현입니다. 네, 저는 227일부터 SPLG라고 하는 ETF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아오고 있습니다. 지난 시간 554일차 2023년 1월 17일 SPLG를 46.73불에 샀습니다. 어제 오후 6시 SPLG를 프리마켓에서 46.8불에 한 주 샀고요. 아침에 일어나고 보니까 마이너스 1.52% 폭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 손익단가는 49.29불이고요. 수익률은 마이너스 6.58%입니다. 잔고는 329주. 등락에 상관없이 SPLG를 꾸준히 한 주씩 1000주를 목표로 모으고 있겠습니다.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1월 19일 한 가지 변함없는 법칙이 있다. 우리가 깊은 상처를 입었을 때 용서하지 않는 한 어떤 치유도 없다는 것이다. 앨런 페이튼, 출처, 좋은 생각 명언집, 마음의 평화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Panamera_TV였습니다.